네, 안녕하세요. 아들 하나, 딸 하나 키우고 있는 어린이 치과 전문 치과 원장 손주효라고 합니다. 평균적으로 첫니가 6개월에서 10개월 사이에 아래 앞니 첫 번째 이부터 나기 시작하는데, 그 다음에 옆에 앞니가 나고, 그 다음에 위에 앞니가 나고, 위에 옆니가 나고, 이런 식으로 이가 나는 순서가 일반적인 경우고, 보통 12개월 전후로 해가지고 위에 앞니 4개, 아래 앞니 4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14개월에서 18개월 무렵이 되면 이제 송곳니를 건너뛰고 첫 번째 어금니가 나오기 시작하는데, 이때 엄마들이 송곳니가 안 나오는 것 때문에 놀라가지고 치과에 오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, 너무 놀랄 필요는 없고, 정 궁금하면, 걱정이 되면 치과에 와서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본다든지 하면은 확인을 되는 거고, 일반적으로는 송곳니는 늦게 나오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25개월에서 36개월, 세돌 무렵까지 나머지 이들이 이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이 나오는 거를 지켜보든지 아니면 치과에 가서 우리 아이가 잘 나오는지 검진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대개 일반적으로 이가 빨리 나오는 거는 별로 큰 문제가 되는 건 없는데, 이가 늦게 나와서 엄마들이 걱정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치과에 오는 경우들이 좀 있어. 근데 걱정할 필요는 없고, 아이들마다 시기들이 조금씩은 다 차이가 있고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평균적인 이 나오는 시기가 그렇다는 것 뿐이고, 우리 아이가 이가 늦게 나오더라도 차이가 좀 있을 뿐이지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